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강연 망했나? 시청자 대하락, 전국 세무서에 탈세 신고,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허경영이 없는 허경영 강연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주 웃기는 일이죠. 허경영도 없는데 허경영 강연이 진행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네, 그런데 어제도 보니까 이 시청자들이 굉장히 에, 줄어든 거죠. 근데 오늘은 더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아, 지금 여기 사백칠십 명이 시청 중이다 이렇게 나와요. 네, 허경영 하늘궁 일호 강연 오월 이십오일 사백칠십 명 시청 중 이렇게 나옵니다. 사백칠십 명 시청 중. 이 정말 기가 막힌 거죠. 기가 막힌 거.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 이 강연을 하게 되면 전에는 수천 명이 들어와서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사백칠십 명, 그러니까 거의 점점 줄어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에, 참 기가 막힙니다. 네, 어제 이 허경영이가 예, 방송한 거 보니까 조회수가 만 이천, 네, 만 이천이 나온 거예요. 만 이천. 네, 이게 참, 뭐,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허경영에 비해서는 아주 소규모 채널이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채널 상황을 좀 보게 되면은 제가 어제 이 허경영 이 방송한 내용이 있습니다. 네, 허경영에 대해서, 이 허경영의 거짓과 악행에 대해서 이 허경영의 이 내용을 방송을 했는데, 여기 보니까 조회수가 네, 이만 구천, 네, 이만 구천 나왔죠. 네, 여기 이제 허경영 통일교 뭐 이런 거. 여기도 조회수 삼만 삼천, 예, 삼만 삼천 나왔죠. 네, 삼만 삼천에서 예, 허경영 검찰로 구속 송치. 그러니까 예, 제 채널은 아주 소규모 채널인데도 불구하고 허경영보다 더 예, 많은 조회수가 나오고 있는, 예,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우리 국민들이 에, 이 허경영에 대해서 이제는 에, 깨어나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 허경영 문제가 점점 심각해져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네, 허경영이 이제 검찰에 송치됐다, 이런 내용, 그리고 사기 추행이요, 탈세 의혹까지 이 기사가 나왔어요. 탈세 의혹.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탈세 의혹을 받고 있는데, 에, 이 횡령금 조세 포탈 혐의가 추가로 발견돼서 세무관서에 통보를 했다, 이런 내용이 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지금 전국에서 제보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에, 또 많은 분들이 이 허경영을 세무서에 신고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허경영뿐만 아니라 전국에 에, 전국의 이 영성센터, 네, 영성센터 명단까지 다 제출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세무당국이 에, 허경영의 이 전국 영성센터인지 영업센터인지 에, 거기 다 조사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그동안 왜 이렇게 현금으로 거래를 했느냐, 현금만 받는다라는 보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실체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현금 추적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이 허경영의 재물을 관리한 자, 재물을 관리한 자가 누구다, 이렇게 지금 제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자뿐만 아니라 이제 이자의 이 주변 인물들까지 싹 다 압수수색을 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지금 터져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허경영 측에서는 지금 이 허경영 뭐 없는 허경영 강연, 옛날에 했던 거를 틀어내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위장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이 허경영 없는 허경영 강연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 과거 녹화된 거 그냥 틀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 국민들은 잘 모르면은, 아, 이게 지금 뭐 허경영이가 방송하나 보다, 그렇게 해가지고 물어, 물어보더라고요. 저한테 그 허경영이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과거에 녹화된 거 틀어주는 거고, 이 허경영이 지금 수갑 차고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많은 국민들이 이제 허경영을 제대로 알고 심판해야 된다. 이 목소리가 더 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허경영 이 시청자들, 그리고 이 허경영 지지자, 이 신도들도 이쯤 되면 깨달아야 됩니다. 이쯤 되면 깨닫고, 야, 이 허경영이가 잘못됐구나. 아, 빨리 이제 우리가 손절해야겠다. 그리고 어, 우리가 하루를 살더라도 어, 가치 있게 살아야겠다. 하루를 살더라도 가치 있게 산다라는 것은 양심을 실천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세상의 이치는 인과응보입니다. 인과응보. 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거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내가 땀 흘리면은 그만큼 결실이 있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겁니다. 이게 인과응보거든요. 망상에 빠지면 안 된다. 우리가 현실을 굉장히 존중해야 돼요. 이 현실 중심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 현실 중심, 그러니까 망상 중심이 아니라 현실 중심으로 가야 돼요. 현실 중심. 과거 중심이 아니고 미래 중심이 아니라 현실 중심. 현실 중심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건 괜찮지만 현실을 외면해버리고 미래에 가 있으면 망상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현실을 과소평가해서도 안 되고 과대평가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현실을 과대평가하면 망상이 되는 거고, 현실을 과소평가해버리면 굉장한 패배주의에 빠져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허경영이 뭐 그냥 천국에 간다, 뭐 천국에 가서 있지도 않는 레벨, 뭐 레벨 천만 뭐 들어가라 그래갖고 그 레벨이 돈인 돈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지. 아, 내가 천국 가면 그거 돈 쓸 수 있어. 이 망상이에요, 망상. 이 망상에서 빨리 헤어나와야 된다. 나와서 지금 우리의 현실, 예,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내 주변을 돌아보고 내 가족은 어떤가 돌아보고 현실 중심으로 판단해가지고 빨리 깨어나는 것만이 이것이 길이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제 허경영 강연, 어, 전에 보면은 막 수천 명 들어오고 막 조회수도 엄청났거든요. 이 나오잖아요, 이제 나오잖아요. 조회수도 뭐 정인태 생방송보다 안 나오고 있는 현실 아닙니까? 팩트 체크하지 않습니까? 팩트 체크. 이 정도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이가 지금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갈까봐 불안해하는 거죠. 그러니까 옥중에서 계속 세뇌 공작을 벌이고 있는데 빨리 깨어나야 합니다. 아, 이 허경영이한테 더 이상 속아서는 안 되겠구나. 그리고 신도들이 지금은 이제 저를 욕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 뭐 정인태 정신 차려라 뭐 하면서 욕을 하는데 나중에는 아, 정인태 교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러면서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끊임없이 벗어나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도 이십 대, 삼십 대에 제 주변에 제일 소중한 친구가 사이비 종교에 빠져가지고 완전 집안이 박살나고 나중에, 나중에 나이가 거의 뭐 오십이 다 돼서 만났어요. 오십이 다 돼서 만났는데 그때 비로소 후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때 그 사이비 교주를 씹어먹어도 에, 선찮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때 내가 말할 때 왜 나를 외면했는가? 응? 이 이십 대 때, 응? 삼십 대 때 내가 그 사람 사이비다 빨리 벗어나라 라고 했을 때 왜 나를 외면하고 나를 그렇게 고통스럽게 만들었는가? 응? 심지어는 내가 진정성 있게 얘기한 것을 다 녹음해가지고 그런 행태를 보이는 거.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네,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저도 깊은 상처가 있고 그거로 인해서 막 뭐 저 가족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고통을 겪었습니다. 예, 굉장히 고통을 겪었어요. 그래서 나는 그 이십 대, 삼십 대 시간을 되돌릴 수 있으면 되돌렸으면 좋겠는데 되돌릴 수가 없죠. 이게 현실이니까. 그래서 지금 빨리 깨어나서 아, 내가 이 허경영한테 투자한 시간이 얼만데, 내가 투자한 돈이 얼만데, 그거 아까워하지 마세요. 빨리 환불 받으시고 그리고 나서 저 허경영이를 강력하게 심판하는 내부 고발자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전국 세무서에 탈세 신고를 한다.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탈세 신고하면 포상금도 받죠. 네, 그래서 왜 이분들이 이러는가? 과거에는 허경영 지지자였는데 속은 걸 알게 된 거예요. 예, 속은 걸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와서는 참 남편께 고맙다. 예, 남편이 나를 버리지 않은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뒤늦게 예, 이제 그래도 깨달아서 이제 가정이 회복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서 참 다행인데, 본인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다 고통 속에 빠지게 된다. 빨리 깨어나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